자, 안녕하세요. 유튜브 식구분들, 깨비입니다. 오늘 또 가지고 온 꿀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, 부캐 막 40렙 무지성으로 올려가지고 막 40렙 이러신 분들 있죠. 이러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온 컨텐츠인데요. 자, 돈돈 40레벨 이후에 골드 노가다 사냥터입니다. 53렙까지 가능하고요. 53렙 이후는 또 애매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세레네 숲에서 돈돈 잡지 마시고요. 여기 호랑막이라는 데로 가시면 됩니다. 요 생명의 늪에 있습니다. 여기로 오시면은요. 여기가 이제 몹이 몰리는 지역이거든요. 그래서 요 가운데 벌써 하시고 계시네요. <laughs> 자, 9채널로 갑니다. 자, 9채널로 가서 여기도, 야, 우리는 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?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여기는 그래도 좀 많거든요? 이런 식으로 이제 몰리는 곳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투력이 너무 높으니까 바로바로 순삭돼가지고 조금 그러네요. 네. 72만 투력인 거 감안 좀 부탁드릴게요. 그래서 여기가 좀 몰리는 사냥터거든요. 여기나 아니면은 여기 지금 여기 이분 도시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나 아니면은 저쪽 부분 있죠? 저쪽 부분도 있고, 보거 있는 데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보거 있는 데로 가시면은 이제 요런 애들로 호랑막이 물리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하셔가지고 다시 골드 파밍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